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일주일 전에 북한으로부터 온 영상 저희가 촬영을 했고, 그 영상에 기초해서 북한의 지금 현재의 실태를 아주 생생하게 여러분께 이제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자, 일주일이 지났는데 지금 또 엄청난 사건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일주일 전에 저희가 파악한 게 1달러가 8,000원에서 15,000원에 오른 사실을 여러분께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얼마냐? 일주일 새에 23,000원까지 지금 올라갔다는 이 충격적인 소식 단독으로 여러분께 말씀해 올립니다. 자, 여러분, 1달러에 8,000원대는 우리가 북한 노동자 또 북한 공무원들의 평균 월급이 5,000원에서 8,000원 정도 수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1달러가 북한 공무원들의 한 달 월급으로 기준으로 했는데, 자, 1달러에 15,000원, 또 1달러에 23,000원까지 이제 오르게 되면 이거는 1달러가 한 달 월급이 아니라 0.3달러가 한 달 월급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거의 재앙 수준에 진입을 하고 있다. 거의 짐바브웨나 뭐 이제 망한 국가들, 거의 돈이 그냥 쓰레기가 돼가지고 베네수엘라 같이 그 자국 화폐가 완전히 소용 가치가 없어가지고 물 한 통 먹으려도 이제는 몇만 원씩 지고 가서 그걸 사 먹어야 됩니다. 자, 물 한 병에 1달러 정도 하지 않습니까? 지금 북한도 비슷합니다. 그러면 물 한 병 먹으려면 북한 돈 23,000원을 갖다가 내야 되는데, 한 달 노동자, 그러니까 노동자의 3개월 월급을 줘야 물 한 통 먹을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 이거는 완전히 절망을 넘어서서 재앙 수준으로 지금 북한이 진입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북한 사람들이 마지막 남은 희망은 뭐냐면 다 죽는다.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죽는 순간까지 먹거나 보고 죽자. 그래가지고 나한테 집이 한 채 있으면 이 집을 팔고 그냥 판 돈 가지고 다 먹다가 그냥 죽자는 겁니다. 이게 지금 북한 사람들이 삶을 포기하는 여러 가지 방식 가운데 최선의 선택이 바로 이것이다. 자, 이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지금 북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감옥을 넘어서서 완전한 이제 그 거지도 그런 거지 국가가 아닌 형태로 지금 변질이 됐습니다. 자, 김정은 한 놈만 도라무통 같이 그냥 배때기가 이렇게 탁 튀어나와가지고 살이 띠룩띠룩하고 김주애, 뭐 현송월이 이런 애들만 정상적인 얼굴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붙어먹는 몇 놈들. 자, 이런 놈들의 얼굴만 정상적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뭡니까? 영양 결핍 증세에 빠져 있습니다. 자, 김정은 정권이 갑자기 뭐 20승 10승 정책, 10년 동안 200개 공장을 만들겠다. 이런 진짜 말도 안 되는 정책을 쓰면서 껍데기 공장을 갖다 만들어 놨는데 지금 단 한 개의 공장도 가동되는 게 없다. 그리고 전쟁 파견해가지고 돈을 벌긴 법니다. 그 돈을 어디에 써야 됩니까? 지금 민생이 파괴되고 민생이 완전히 작살난 상태에서 러시아에서 돈을 벌게 되면 이거 가지고 민생을 구제하고 민생을 살리는 데 써야 되는데 뭘 했냐면 평양시 방공망을 구축하는데 그 막대한 돈을 다 썼습니다.
민생에는 일전도 김정은이가 쓰지 않고 있다. 그러면 코로나 3년간 다 털어먹고 코로나 지난 다음에 중국과의 교류를 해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지금 김정은이가 처음에 막고 있다가 이제는 중국이 막고 있습니다. 자, 김정은이 민생을 살리려면 시진핑 주석에게 기어들어가 가지고 납작 엎드리고 절을 해서라도 중국 정부의 봉쇄를 풀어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이 경제 교류를 해야 되는데 김정은이가 그런 걸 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게 안 되는 순간 북한은 생지옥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김씨 일가들이 정말 지긋지긋한 거짓말 사기 행각을 좀 지켜봅시다. 자, 김일성 때 뭐 했습니까? 이 밥에 고깃국을 먹여준다 그러면서 김일성 정권 내내 자기 정권만 유지하려고 지금 거짓말을 내내 하다가 김일성이가 돼진 다음에 이 밥에 고깃국을 북한 인민들이 먹어본 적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김정일 때 강성대국의 문을 열리게 되면 북한 인민들은 뭐 이 밥에 고깃국이 아니라 엄청난 잘 살게 된다고 이제 거짓말을 해가지고 10년간 우려먹었습니다. 인민들은 생지옥으로 빠진 겁니다. 자, 이제 김정은이가 20승 10승 정책을 만들어가지고 1년에 20개의 지방공장을 10년간 만들게 되면 200개 공장이 만들어지는데 이것만 만들어지면 인민생활이 풀린다? 이건 과거에 강성대국 또 이밥의 고깃국보다 더 허무맹랑한 거짓말, 개수작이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김정은도 과거에 김정일 같이 10년간은 이걸로 우려먹겠다. 자, 이런 사기를 치는 겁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제는 북한 내부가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limit, 완전 한계선까지 지금 쫙 가고 있습니다. 자, 김정은 정권이 아무리 망하지 않는 용가리 통뼈라고 칩시다. 근데 안 망하는 게 있습니까? 아무리 강력한 기계도 이게 기름칠 안 해주고 계속 돌다 보게 되면 이거는 다 삐끗해가지고 빠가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북한 김정은 정권이 아무리 총칼로 인민들을 틀어막는다고 해도 자, 1달러에 23,000원이 넘어선다는 것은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더 이상 북한 정권이 버틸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고 있다. 뭐 북한 주민들의 삶이 잿더미가 됐다는 것은 이미 김국성 씨가 오래전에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때 잿더미가 됐는데 지금 뭐냐? 지금은 잿더미가 세 배로 잿더미가 됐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달러에 한국 돈 이제 14만 원입니다. 그러면 북한 돈은 얼마냐? 230만 원. 230만 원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한 달 월급 5천 원, 10,000원 받는 사람이 23년간을 벌어야 벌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100달러라는 게 엄청나게 큰 돈인데 북한도 물가가 또 있어요. 왜냐면 중국 수준의 물가를 맞춰야 쓸 수 있는 물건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는 더 이상 간부들도 돈이 없어가지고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생활 필수품들을 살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완전히 통째로 지금 북한이 간부고 뭐 인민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이 떼거지로 그냥 거지가 되는 그런 순간이 지금 다가온 겁니다.
자, 이 환율 수치로 보는 북한 내부 정말 끔찍하기 그지없다. 올 봄에 대량 아산은 분명한 것이고요. 또 얼마나 많은 북한 인민들이 굶어 죽을지 참 난감한 그런 시점입니다. 김정은 한 놈만 지금 정말 땡땡하게 살찌고 나머지 북한 인민들은 완전히 뼈다가 남은 이런 엄청난 현실이 지금 북한에 지금 벌어지고 있다. 자, 저희 채널은 지속적으로 북한 내부의 정확한 정보들 저희가 취득을 해서 국민 여러분께 늘 정말 정확한 북한 정보를 제공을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